안녕하세요. 유튜브 세계를 그 청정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 아, 유튜브가 정말로 진실로 휴머니티와 리얼리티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음. 근데 말이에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 텔레그램 그리고 딥페이크, 어, 딥페이크 아주 깊은 가짜라는 뜻이죠. 진짜 같은 가짜. 아. 그래서 요즘은 어떤 게 진실인지, 어떤 게 진실인지, 어떤 게 거짓인지 좀 헷갈려, 헷갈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예. 얼굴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은, 어, 그게 이렇게 되니까, 어, 그게 실제처럼 되니까, 거짓말하기 너무 좋은, 음, 거짓말하기 너무 좋은 세상이 되어버렸다. 아, 되어버렸다. 그리고 또 거짓말하기 너무 좋은 세상이 된 것과 동시에, 어, 진실이, 진실이 거짓일 수도 있고, 거짓이 진실일 수도 있고, 이렇게 막 그 뒤죽박죽이 돼버리는, 음, 그런 세상. 아, 이게 정말 그 어떻게 보면 기술적, 기술 발전으로 보면은 굉장히, 아, 굉장히, 에, 훌륭한 건데, 이게 범죄에 악용되면, 범죄에 악용되면 굉장히 또 위험한 그런 기술이, 예, 되어버린 그런 딥페이크 기술. 아, 이제는 뭐 딥페이크로 방송도 하고 딥페이크로 그냥 저 같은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이 어깨 넓은 어여쁜 여자로 분장을 해서, 어, 방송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다. 음. 참, 그게 참, 어, 우, 울프다? 우, 울, 울고 싶고, 아니, 우프다. 우, 우, 웃고 있는데 슬픈 그런, 그런, 음, 세상이 되어버렸다. 예, 참, 이런 게 좋, 이렇게 좋은 기술들은 좀 좋게, 예, 좋은 방향으로 쓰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첫 번째로 하게 됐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두 번째는, 아, 그, 카라큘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카라큘라. 아, 한간에는 뭐, 카라큘라가 막 큰 중죄를, 예, 저지른 것처럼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잖아요. 예, 실제로. 근데 말입니다. 명예훼손 혐의로 오십만 원 벌금형을 받았어요. 오십만 원. 근데 범죄자 새끼한테 명예가 있을까요? 저는 법원은 법과 원칙에 따라서 판단을 했다고 생각은 하지만, 생각은 하지만, 범죄, 범죄자 새끼한테 명예라는 게 있어요. 어? 저는 오십만 원 그거 굉장히 약식기소고 굉장히 적은 금액이라, 저 명예훼손한 어떤 여자분이 있는데 그, 그 여자 있는데 그, 그 여자 백만 원 벌금 받았습니다. 백만 원. 근데 일반인을 상대로 백만 원 받았으면은, 어, 상당히 센 금액이에요. 센 금액인데, 범죄자 새끼를 명예훼손했다고 오십만 원 벌금형에 처하는 것은 저는 올바르지 않다고 봐요. 예. 이건, 이 건은 이 건이고 저 건은 저 건이죠. 예. 그래가지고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그 섞어가지고, 어? 너는 이런 걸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으니, 어, 좀 더, 어, 강한 처벌이 필요하다 해서 오십만 원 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런데 법과 원칙으로 따지면은 사실, 어, 공갈협박 방조죄는 그렇게 강력한 처벌이 오지 않습니다. 예, 그건 아마 이것도 벌금형 오십만 원이나 벌금형 백만 원일 텐데, 구속 수감된 날짜로 따지면은 오히려 모르겠어요. 어, 다른 범죄가 드러날 경우에, 다른 찌양에 대한 범죄 말고 다른 범죄가 드러날 경우에는, 어, 구속 수감된 날짜가, 어, 벌금보다, 어, 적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에, 이 그 돌려차기 남자, 그 다음에 찌양에 대한 공갈협박 방조죄, 이것은 제가 볼 때는 구속 수감된 날짜를 돈으로 환산을 하면 오히려 국가에서 카라큘라한테 돈을 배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매우 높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범죄자한테는 명예가, 명예라는 게 없다. 어. 그러니까는 국가가 범죄자를 이렇게, 범죄자한테도 법의 잣대를 그냥 이렇게 너무나 냉정하게 들이대니까, 그러니까 사적 제재가 나오는 거죠. 제가 밀양 문제 얘기할 때도 그랬잖아요. 밀양 문제 얘기할 때도 뭐 전투토끼나 전투토끼 부인이나 물론 법을 위반했습니다. 특히나 전투토끼 부인은 어, 그 공무원 신분에서 잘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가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밀양 가해자들이 떵떵거리며 잘 사니까 그놈들을 이제 그때 처벌을 못했으면 어, 이십 년이 지난 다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처벌을 할 수 있는 법률적 어떤 근거를 마련해야 된다. 예. 그때 처벌을 못했으면 지금이라도 처벌할 수 있는 법률적 근거를 마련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게 그거잖아요. 미성년자들이 성폭행을 했을 때, 예? 성폭행을 했을 때 재판은, 재판은 그들이 성년이 된 후에 받게 하자. 이거 굉장한 아이디어 아니에요? 성년이 된 후에 재판을 받게 하자. 어. 그리고 이제 그, 그 중간에는 보호감찰을 하고, 어, 보호감찰을 하고, 다시는 죄를 저지르지 못하게 보호감찰을 하고, 그리고 재판은 성년이 된 후에 받자. 예. 또 그들도 뭐 개과천선할 가능성이 뭐 천분의 일 정도는 있으니까, 천분의 일 정도는 있으니까, 교육을 통해서 교화를 시키고, 음, 교화를 시키고, 그리고 그 교화가 잘 되는 거, 뭐 이런 거 상황들 다 보아, 보아가면서 실제 재판은 성년이 된 다음에 받게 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법을 정해가지고 밀양 가해자들도 어, 지금 이제 성년이 훨씬, 음, 뭐 중년이 됐으니까 그들도 어, 재판을 다시 받게 해가지고는 어, 처벌을 해야 된다. 어, 그래야지 사적 제재가 사라지지. 아, 그러지 않고서는 사적 제재는 어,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김세의. 야, 진짜 하다 하다 이런 미치, 와, 정말 사람 새끼입니까? 와, 기자로서의 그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기본이. 기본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김모 씨, 이모 씨, 정모 씨, 백모 씨, 이거 다 성범죄자들이잖아요. 어, 이모 씨, 백모 씨, 백모 씨는 아주 극악무도한 성범죄자고, 어, 김모 씨, 이모 씨, 신모 씨, 예, 성범죄자들이죠. 성범죄자들. 그런데 정인이 양 사건을 가지고 들어, 가지고 나오면서 김모 씨라고, 김모 씨가 범죄를 저질렀어요. 김모 씨가. 김모 씨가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걸 갖다가 기사가 김모 씨라고 났어요. 기사가. 그걸 갖다가 정모 씨가 한 일을 갖다가 김모 씨라고 기사를 냈다. 예? 정모 씨가 범인이다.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예?
기자로서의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기본이. 우리가 성을 바꾸진 않아요. 모르겠어요. 게이들은 게이, 게이인가? 두 번 결혼하고 애도, 애도 하나 없고, 그리고 뭐 남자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이러면 게이죠. 어, 양성애자, 양성애자. 어, 게이. 아, 뭐 제가 그 뭐 누구를 지칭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 결혼을 두 번 하고 애가 없고 남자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면은 양성애자나 게이 이런 거잖아요. 음, 음. 게이일 가능성이 높죠. 어, 왜냐면은 이혼을 두 번 했으니까. 그리고 남자한테 사랑한다고 했으니까. 기자들이 성을 갈진 않습니다. 네? 남성, 여성, 김모 씨, 이모 씨, 백모 씨, 성범죄자, 성을 갈진 않아요. 그런데 김모 씨가 저지른 범행이라고 법원에서 판결이 난 걸 가지고, 법원에서 판결이 난 걸 가지고 정모 씨가 했는데 김모 씨가라고 했다. 이건 진짜 아유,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 참나. 아, 이런 이런 쓰레기들은 정말로 당장 청소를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안녕.